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6연패에 빠진 대형 위기의 롯데. 하지만 주축 선수들이 2군에 등장하며 곧 돌아올 거라는 희소식을 알리기도 했는데요. 그들이 돌아오기 전까지 어떻게든 버텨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어느 때보다 절실해야겠습니다. 그러려면 우선 지금의 이 연패부터 어떻게든 끊어내야 했던 롯데였는데요. 롯데는 오늘 역대 최초로 만 18세 타자가 3명 들어간 새로운 라인업을 들고 왔는데요. 어린 선수들을 많이 볼 수 있었기에 기대가 되긴 한다만 과연 이런 신박한 시도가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지 오늘 경기를 반신반의하며 지켜봤습니다. 먼저 리드를 내준 건 롯데였는데요. 선발 투수로 나선 이인복은 1회 초 투아웃까지 잘 잡아냈으나 김현수에게 2루타를 허용하고 직후 채은성에게 적시타를 맞으며 선취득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후인 3회 초에도 똑같이 2사 후에 김현수와 채은성에게 연속 2루타를 내주며 또 한번 같은 시나리오로 실점을 하고 말았는데요. 오늘 이인복의 컨디션이 좋아 보였는데 2사 이후를 넘기지 못하며 실점을 했기에 상당히 아쉽게 느껴졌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롯데는 저번주와 달랐습니다. 롯데는 3회 말 황성빈의 내야안타 이후 이대호의 2루타로 기회를 잡았고 이 기회를 피터스가 역전 3런 홈런으로 연결시키며 단숨에 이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했는데요. 본인의 사직구장 첫 홈런을 연패 중인 팀에게 굉장히 귀중한 역전 홈런으로 장식하며 팀의 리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피터스의 한방이 팀을 깨운 건지 추가점 역시 빠른 타이밍에 나왔는데요. 롯데는 직후인 4회 말 정보근의 내야안타 이후 한태양의 번트에 임준영의 실책이 나오며 득점을 만들어냈고 이후 안치홍의 적시타까지 터지며 임준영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황성빈의 번트 안타로 잡은 찬스에서 타석에선 피터스는 2타점 적시 2루타로 또다시 클러치 상황에서의 장타를 만들어내며 7대2까지 점수차를 완전히 벌리는 데 성공했는데요. 정말 답답했던 지난주의 타선이 오늘은 시원하게 터지며 초장부터 완전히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터진 타선 폭발에 굉장히 반가워서 울 뻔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진짜. 그리고 이런 타선에 힘입어 이인복은 LG 상대로 또 한 번 호투를 완성시켰는데요. 실점은 1회와 3회가 다였고 6회까지 4사구를 한 개밖에 내주지 않는 완벽한 제구를 앞세워 또 한 번의 퀄리티 스타트 피칭에 성공했습니다. 피안타는 7개로 다소 많았으나 주자 있는 상황에서 범타 유도를 잘해줬고 무엇보다 사사구가 단 한 개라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오늘 피칭이었는데요. 아직까지 경기별 기복이 심한 이인복인데 오늘 같은 안정적인 피칭이 이제는 본인의 피칭으로 자리 잡길 바라보겠습니다. 그렇게 연패 탈출이 거의 확정돼 가던 중 7회에는 서준원이 올라왔는데 2사 이후 연속 안타로 위기를 맞았고 박해민에게 적시타를 허용했고 직후엔 좌익수 황성빈이 김현수의 타구를 잃으면서 플라이가 2타점 2루타로 변신하며 단숨에 대량 실점으로 연결되고 말았는데요. 7회 이전까지 수비가 굉장히 안정됐어서 이에 대한 칭찬을 오늘 하고 싶었기에 이 7회의 아쉬운 수비들로 인한 실점 장면이 매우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7대5로 추격을 허용했고 이어진 위기를 조세진의 호수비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살짝 아쉽게 추격을 허용하며 여유롭게 이길 수 있는 경기가 타이트해졌는데 저번주에 필승조가 워낙 불안했었기에 오늘 역시도 경기가 끝날 때까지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는데요. 하지만 8회를 구승민이, 9회를 최준용이 한 번씩의 출루만을 허용하고 실점 없이 막아내며 오늘은 흔들리지 않고 승리를 지켜내줬습니다. 이렇게 드디어 연패를 끊어냈던 롯데였습니다. 경기 후반 추격을 허용하긴 했지만 오랜만에 타선이 터져줬고 이인복도 제 역할을 잘해주며 귀중한 승리를 따냈는데요. 특히 오늘 타선 폭발의 시발점이었던 피터스의 활약은 최고였습니다. 피터스는 결승 역전 3런 홈런 포함 KBO 첫 5타점 경기를 해내며 팀의 연패 탈출에 1등 공신이 되어주었는데요. 이 연패가 더 길어졌다면 올해가 너무 힘들어졌었을 게 분명했기에 이 연패를 끊어내는 피터스의 대활약이 굉장히 귀중했다고 생각됩니다. 거기다 침묵한 타선, 불안한 필승조, 이 두 가지 과제를 모두 극복해내며 승리했기에 이 연패 탈출이 더욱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되는데요. 연패가 길었던 만큼 이 연패 탈출이 좋은 추진력이 되어 롯데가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패를 끊어내는 피터스의 대활약 정말 인상 깊었고 이제는 다시 올라갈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만큼만 하며 다시 올라가 봅시다. 롯데 화이팅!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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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